박근혜가 극우 언론인 정규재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당장 동아일보부터 탄핵 핵심 쟁점은 비켜간 인터뷰라면서 질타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친박단체 집회 참가자 수가 촛불 집회 참가자 수를 초과했다는 박근혜의 인식이었습니다. 들어보실까요?
태극기 집회가 요즘 굉장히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한 이 주 동안에는 태극기 시위가 오히려 많아졌습니다. 인원수도 많고 열기도 굉장히 뜨거워졌죠.
촛불 시위의 두 배도 넘는 정도로 어, 정말 열성을 갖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신다고 이제 듣고 있는데.
예, 예, 예.
최순실을 향해서 염병하네라고 욕한 육십오 세 환경미화원. 국민을 힘들게 해놓고 큰소리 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나온 욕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환경미화원 어르신 별 말씀을요. 국민의 대변자가 되셨는데요. 최순실이 매달 청와대에서 옷값 천만 원을 건넸다. 이런 증언이 나왔습니다. 누구 옷값이었겠습니까? 박근혜의 옷값이었죠. 맞는다면 박근혜는 최순실이 대납했으니 옷을 뇌물로 받은 셈입니다. 차은택은 최순실이 이천십팔 년대에 남북 통일을 확신했다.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어디서 점괘를 받아온 모양이죠? 블랙리스트의 시발점은 박근혜 풍자 연극 개구리였습니다. 박근혜는 풍자를 참지 못합니다. 독재자가 그러하니까요. 말로가 보이죠? 조기 대통령 선거로 간다면 삼월 이일 탄핵 인용 선고에 사월 이십육일 대선이 유력하다. 정치권은 이렇게 점치는 모양입니다. 동생 사업 모른다더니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동생과 함께 중국 기업가 부부를 만났다고 합니다. 동생이 무슨 사업을 하는지 모르고 만났을까요? 어제 대통령 박근혜가 인터넷 방송 인터뷰에서 각종 의혹에 대해 적극적으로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박근혜는 밀회 의혹 등 자신의 신변에 관한 내용을 집중 반박하면서 탄핵 사유인 헌법이나 법률 위반 사항은 비켜갔습니다.
인터뷰 내내 삼성이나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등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야권에서는 알맹이 없는 자기 변명이라는 비판이 제기됐는데요. 뭐 향정신성 의약품, 드라마 등 각종 의혹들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거짓말이므로 탄핵 근거가 취약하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또 최순실에 대해서는 최서원으로 이름을 바꾼 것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동아일보에 실린 기사였습니다. 박한철 헌법재판소장이 어제 대통령 박근혜 탄핵심판 변론 결정이 삼월 십삼일 이정미 재판관 퇴임 전까지는 선고돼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박근혜 측 대리인단이 즉석에서 심판 절차의 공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다 라고 반발했습니다. 또한 한 시간 뒤 박영수 특검 사무실로 강제 소환된 최순실이 텔레비전 카메라 앞으로 다가와 억울하다, 이렇게 고성을 질렀습니다. 대미는 직무정지 중인 박근혜가 보수 논객과 가진 인터뷰였습니다. 박근혜 측의 조직적인 반발 시도라고 볼 수밖에 없는 일련의 과정이지요. 박근혜는 그제 청와대에서 대리인단을 만나서 대응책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경향신문은 이 인터뷰가 여론시장의 영향이 큰 설 연휴를 앞두고 보수층 지지 결집을 위한 목적이 강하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경향신문 기사였습니다. 어제 아침 박영수 특검팀 사무실에 도착한 최순실이 이렇게 외쳤지요. 여기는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 특검이 아닙니다. 어린 애와 손자까지 멸망시키겠다고 하고. 네. 그러자 뒤에서 특검팀 사무실 청소일을 하는 임모 씨가 염병하네 라고 큰 소리로 세 차례나 말했습니다. 임 씨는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국민들을 힘들게 해놓고 큰 소리 치는 모습에 갑자기 화가 나서 소리쳤다라고 말했습니다. 대통령 박근혜는 국회의원에 당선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한 사람이 만든 옷을 입었습니다. 이 의상 제작자는 최순실이 소개해 준 것인데, 이 제작자는 박영수 특검팀 조사에서 매달 청와대 관저에서 최순실로부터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금액을 현금으로 받았다라고 진술했습니다. 최순실이 이십 년 가까이 박근혜의 옷값을 대납, 즉 뇌물을 주었을 가능성이 제기되는 것입니다. 특검팀은 이를 박근혜와 최순실이 경제 공동체였다는 것을 확인할 유력한 정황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검은 그동안 청와대 관계자들의 해명이 거짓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윤전추, 이영선 행정관은 박근혜로부터 돈을 받아 고영태 의상실에 전달했다라고 진술했습니다. 한겨레가 보도했습니다.
K스포츠재단이 추진하던 중국 단둥 한중 체육문화 행사도 최순실 지시에 따른 것이란 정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박근혜 탄핵심판 팔 차 변론의 증인으로 나온 최순실 측근들이 증언한 것인데, 증인으로 출석한 차은택은 최순실이 이천십팔 년 안으로 남북 통일을 확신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 단둥 한중 체육문화 행사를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가을에 국립극단이 상연한 연극 개구리는 대통령 박근혜가 당선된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를 부정선거로 묘사하며 풍자했습니다. 당시 개구리를 연출한 박근형 작가는 권력을 신랄히 풍자하는 것이 예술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영수 특별검사팀에 따르면 소환 조사를 받은 문화체육관광부 간부들은 이 연극이 이천십사 년부터 청와대가 블랙리스트 작성을 지시하는 계기가 됐다라고 진술했습니다. 박근형 작가에 대한 지원금 중단 등의 조처가 이루어진 것도 특검에 의해서 확인됐습니다. 블랙리스트의 시발점이었군요. 문체부 고위 관계자는 청와대에서 이딴 빨갱이 연극을 가만히 두었느냐면서 난리가 났다고 증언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과 박근혜에 대한 내용이 문제가 됐다며 말이죠.